안녕하십니까, 조이플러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하트를 만드는데 더블 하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60 풍선이 3개가 필요합니다. 260 풍선 3개. 자, 사이즈 꼬리를 자 4cm 정도 남기고 불어주시고요. 1개, 4cm. 자, 같이 묶어줍니다. 두 개 주입구를 한 번에. 자, 그래서 여기 한 색깔에 접어꼬기를 두 개씩 하시면 돼요. 두 개. 자, 하나. 접어꼬기 하나, 둘. 됐죠? 자, 하나 더. 반대쪽 거. 하나, 둘. 제가 접어꼬기는 옆에 있는 거랑 같이 해야 된다고 좀 말씀드렸어요. 두 개 하시고, 얘 색깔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놓고 요렇게 맞춰주시면 좀 편하죠. 자, 그러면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다리, 자, 꼬리가. 자, 여기 이제 끝부분에 보시면 얘가 주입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꼬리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이렇게 살짝 묶어주세요. 여기 끝부분에 꼬리를 살짝 묶어주시고, 얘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다 이렇게 접어가지고 같이 꽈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약간 뭐 날개처럼 됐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하트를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하트, 하트. 자, 만져서 휘고, 주물주물 물러주고, 자, 하트는 많이 많이 만져줄수록 라인이 잘 사니까 이렇게 짜잔 하트. 자, 여기 됐죠. 하나 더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만져주시고 반대도 만져주시면 이렇게 하트가 되는데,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하나를 이렇게 살짝 겹쳐 주시는 거예요. 그럼 더블 하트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하나 더. 제가 이제 3개라고 그랬잖아요. 3개, 한 개는 손잡이. 자, 거의 끝까지 불어서 바람 살짝 빼주시고. 자, 오케이. 자, 여기 반절 접어서 잠궈요. 두 개 나눠졌죠. 여기 두 개 나눈 거를 여기에다가 끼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끼워서 저희가 이제 꽈배기 만들었잖아요. 꽈배기.
꽈배기 방울 어떻게 해요? 이거 방울 꼰 거 하나를 풀리지 않으려면 여기 사이에 집어넣어 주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블 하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